첫날부터 신화를 줄 것 같지는 않거든요. 근데 전설까지는 어떻게 될 것 같긴 한데
영웅 얼마나 좀 어느 정도 나오나 좀 뽑아볼까?
아니면은 그냥 딱 한 5만이나 아니면 3만 정도만.
아, 저 번개 안 쳤으면 좋겠다.
번개좀.
여기 희귀다. 아, 고급 있네. 어? 영웅, 영웅이네?
저 뭐 오른 영웅이다. 나이스. 영웅. 예, 영웅은 이렇게 보랏빛이 나요. 신화는 빨간빛 날 거예요.
오케이.
신화는 빨간빛.
이거는 희귀고.
예. 없는 거다. 팔아요. 없는 걸 봐야 돼, 없는 거. 아, 초록색.
아, 고급 쏟아진다.
어? 아, 다 고급이네. 고급이 없는 게 없어.
고급 없는 거 찾아. 하나 더. 두 개.
이거 뭐 나온 것 같은데? 그렇지. 원래 이렇게 좀 잘 나와요.
희귀 있네. 오, 좀 잘 나온다.
예. 예, 이게 잘 나와요. 그래서 이거를 까더라고요. 다 신화 가지려고. 다이아로. 맨 끝에 있는 거 보라돌이. 전설. 아, 초록색 있네.
희귀 하나 나왔다, 그래.
아, 희귀는 꽝입니다. 영웅이 나와야 돼. 자, 길몽님에게 행운을 좀 주세요. 블랙포션 리모컨 좀. 리모컨 on.
망했어요.
리모컨 on.
이거 희귀다. 채소 희귀다. 희귀 나왔네.
아니, 리모컨을 안 줘? 어?
희귀 두 개.
아, 희귀는 꽝인데.
영웅, 와우.
영웅. 나이스.
희귀 두 개, 영웅 하나. 그리고 진짜 잘 나온다.
예, 영웅이 잘 나와요, 진짜. 리니지에 비하면. 리니지에 비하면 좀 낫지 않아요?
예. 엄청 잘 나오는 거죠?
영웅이. 예. 맨 끝에 거. 아예 고급 있네.
아니.
아. 두 번째 거.
희귀 하나 나오고. 희귀 하나씩이라도 잘 나와주면.
아, 두 번째 거 희귀.
<clears throat>
고급이 보인다? 뭐지? 잠깐만. 다섯 번째, 아, 초록색. 희귀는 줘야지. 에이. 제발. 고급 좀
오, 영웅.
7시. 7시 영웅. 여섯 번째 거 영웅.
장판 무지하게 나온다.
좋구요.
일단 장판을 깔아야지.
그렇죠. 차근차근 가야죠. 뭐야, 네 번째 거. 아, 고급이구나.
네.
아깝고요.
뭐야. 안 들고 그냥 희귀 나와버리네.
<laughs> 볼 가치도 없네 이게.
희귀 2개. Not bad.
이게 두 개인 것 같아요. 예. 뭐지? 아. 깨끗해? 두 번째?
오, 얼마 했지? 봐야겠다, 이거.
네, 한번 봐보세요.
와우. 마지막 영웅. 6만 했네.
오, 나이스. 6만에 용 몇 개 뽑았는지 봐보세요.
와, 6만에 하나, 6개인데?
예, 그러니까 확률이 조금이라도 높으면 좋겠네.
만당 하나? 그죠? 프랑켄님이 엄청 뭐 많이 뽑으시는데?
팩 뽑고 계시네요, 팩. 일단 패키지 위주로 하고 계시네요.
오, 영웅 하나.
역시 만당 하나인가? 만 넘은 것 같은데. 저쪽으로 빠르게.
오, 영웅 2개.
오, 오, 미쳤다. 미쳤다, 미쳤다.
밑에 게 답이네.
밑에가 갑입니다. 근데 얼마 안 뽑아보셨잖아요, 위에. <laughs>
오, 야, 영웅 또 나왔어.
아, 역시 미친가?
잠깐만, 26,000 단위 남았다. 조졌다. 잠시만요.
<laughs> 찌 않기로 하셔도 되고 아예.
<clears throat> 아, 장판이 근데 너무 많다. 중복이 하나, 둘, 셋, 네 개인가?
오, 전설 두 번 도전하겠는데요? 두 번 이상 하겠는데요?
잠깐만.
두 번 이상 도전하겠.
고급도 많이 나왔으니까.
아, 그러네요. 합성하면 <gasps> 엄청 오래 걸리겠네. 전설 가나요? BJ 최초. BJ 최초 전설.
<laughs>
<laughs> 칭호 따나요? <laughs> BJ 최초 전설.
첫날 전설 뽑고 시작해야겠다. 안되겠다.
아, 근데 합성의 영웅이 진짜 잘 안 나온다.
합성 자체가 좀 안 돼요. 에오스가 합성 확률을 좀 많이 좀 낮춘 것 같아요.
와, 이거 봐. 9개.
합성이 진짜 너무 안 돼.
이건 나와야지. 이건 한 개는 나오겠지.
두 개는 주겠지. 인간적으로.
아, 설마.
아, 멸망. 아!
아, 뭐야.
이거 너무 합성 확률이 진짜 안 좋아요, 진짜 에오스가.
합성이 망해. 하나 나왔다. 두 개.
얼. <laughs> 얘기하자마자 주죠? <laughs>
잠깐만요.
오, 또 줬어, 또 줬어.
<clears throat>
다 까신 것 같네요.
아이고, 아, yes 있네. 오? 합성 그냥 바로 보기 해야 되나?
오, 오, 오? 더 잘 빨리 까면 더 잘 나오는 것 같아요. 그냥 고민하면 안 되는 것 같아요. 오. 이거 3번 이상 하겠는데요? 나오겠는데? BJ 최초 전설?
중복 많은데, 이제?
BJ 전설 최초. <laughs> 칭호. 칭호 이제 바꿔야죠, 이제. 방제에다가 BJ 최초 전설.
<laughs>
<laughs>
장판도 많이 까놨고.
길몽스레드 BJ 최초 전설가 갑니다.
하나, 둘, 세 개. 나 2트 되네. 2트하고 3트 한 3, 4트 되나?
히트까지는 될 것 같긴 한데 제발 그냥 3트고 나발이고 간에 그냥 떴으면 좋겠네. <laughs> 그냥
<clears throat>
뜨겠지.
나와줘라. 쉽게 가자. 전설까지는. 어차피 신화까지는 뽑아야 될 것 같은데.
지금 갈 길이 멀어요. 첫날이니까 나와도 뭐.
그죠?
에이, 나오겠지. 얼마 태우셨죠? 14만 태웠나요?
네, 16만 있었으니까.
14만. 전설 하나에 14만을 태워? <laughs> 네. 그 대신 칭호를 얻으면 그렇게 비싼 건 아닌 것 같네요. <laughs> 섭 최초 BJ 전설. <laughs>
초반에 그래도 전설 뽑아놓으면은 좀 되니까. 합성은 이거 좀 해놓고.
일단 뭐 아깝게 아니어도 좋으니까 나오기만 해도 제발.
제법 해야죠.
일단 아쳤게 아니어도 나와주시길 바랍니다.
가자. 몇 프로지?
아, 길몽아, 너 얼마 썼어 지금?
네. 저 14만 다이아요.
아니 현금.
현금은 모르겠어요.
현금 모르겠다고?
70%예요?
예. <laughs>
아, 대충 대충 계산 될 거 아니야.
그냥 지금 여기 그 하나 패키지 다 사고 원스토어 거 조금 더 샀는데?
하나 패키지 싹 다 샀다고?
예.
뭐야, 최소 500, 600이네?
그런가요? 잠깐만요. 봐야 될 것 같은데.
하나 다 사면 400 넘을걸?
캐릭터가 공격받고 있습니다. 캐릭터가 공격받고 있습니다.
역시 돈밖에 없는 남자인가?
아니, 그건 아닌데.
살만하네.
<laughs> 역시 돈밖에 없는 남자 길몽스레드.
자, 갑니다. 방송을 보세요.
<laughs>
갈게요. 전설 깔끔하게 오늘 가자. 몇 트 되는 거야, 이거. 이거 2트하고 1트 더 되고 4트 된다. 4트. 제발 4트 나와라. 가자. 제발. 가자. 제발. 오른쪽부터. 아, 전설 2마리. 아, 제발 나와라. 할 수 있어. 제발. 이거 2마리네. 아, 근데 이게 중복이 나올 수도 있구나. 제발. 하나 하고 한 번 더 할 수 있다. 와, 이것도 2마리네. 아, 컬렉이야. 게다가 원거리 공격력. 야, 근데 이건 컬렉 해야겠는데? 아, 잠깐만요.
브라카 나왔어. 가자. 원투 된다. 아, 잠깐만. 오케이. 한 번만 더. 아, 여기서 나. 아, 뭐야, 왜 이렇게 잘 나와 갑자기. 얘로 가야겠다. 희귀로. 오케이. 갑니다. 제발 마지막. 제발. 가자. 전설. 빨리 나오면은 치고 갈 수 있다. 제발. 아, 또 두 마리야. 와, 까비. 두 마리면 무조건 안 나오네. 아, 야, 전설 4트를 했는데 이게 안 되네. 아, 아쉽네.